일용할 양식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11월 12일 수요일 계시록 1장 1, 3절 찬송가 427장 통일 516장 요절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계시록 1장 1절. 오늘 말씀은 계시록의 서론입니다. 계시록이 어떤 책인지, 그 중심되는 내용이 무엇인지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 책은 속히 될 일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계시로서 사도 요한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성경 본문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본문 관찰 1. 계시록은 무엇에 관한 계시이며 요한은 이 계시를 누구에게 받았습니까? 1. 2절 2. 이 예언의 말씀에 대하여 어떤 자세를 가져야 복을 받을 수 있습니까? 3절 1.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1-2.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계시록의 중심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반드시 이루시고 속히 이루실 일들을 계시해 주신 것입니다. 1. 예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어 사도 요한에게 이 계시를 알리심으로 모든 하나님의 종들이 필연적으로 이 땅에 이루어질 일, 속히 이루어질 일들을 알게 하셨습니다. 계시록에는 속히라는 말이 7번이나 반복되어 사용됩니다. 2장 16절, 3장 11절, 11장 14절, 22장 7, 12, 20절. 계시의 성취는 신속하게 확실하게 이루어집니다. 계시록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 요한이 보고 들은 확실한 증언입니다. 2절. 계시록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이며 동시에 사도 요한이 그리스도께 받은 계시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에 주시는 계시의 말씀입니다. 계시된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고 속히 이루시는 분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모든 계시는 예기치 않은 때에 이 계시는 반드시 이루어질 일들이며 갑자기 이루어질 예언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에 개입하셔서 모든 계시가 단번에 다 이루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계시록에 기록된 예언이 반드시 성취되며 속히 성취된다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이 모든 예언은 세상을 구원하시는 그리스도에 관한 것입니다. 이 복이 있는 사람 3절. 계시록은 예언의 말씀입니다. 매우 가까운 기간 안에 일어날 일들입니다. 반드시 일어날 일이고 속히 이루어질 일들입니다. 그러므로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3절. 읽는 자는 교회에서 이 책을 낭독하는 사람입니다. 듣고 지키는 사람은 성도들입니다. 종교개혁 때까지는 성경을 개인이 소유할 수 없었습니다. 성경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는 공예배 때 성경을 낭독하는 시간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초대교회에서는 계시록을 가장 많이 낭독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만큼 계시록은 그냥 듣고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체로 기록되었습니다. 듣는 자와 지키는 자도 복을 받습니다. 계시록은 결코 어려운 말씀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순전하고 바른 태도로 이 계시록을 읽고 지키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기도. 하나님 아버지, 계시록을 묵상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번 계시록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언의 말씀을 바로 깨닫게 하시고 지켜 행하게 하옵소서. 한마디. 읽고 듣고 지키라.